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병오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임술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술일주는 어, 임수가 술토라는 양토죠. 양토의 어, 머리에 지금 임수라는 큰 물이죠. 큰 물, 아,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는 것이라서 어, 쉽게 말하면 술토, 이것은 이제 큰 산입니다. 또는 메마른 산이죠. 큰 산의 꼭대기에 어, 호수가 있는 그런 물상이죠. 그래서 어, 임술일주의 물상적인 첫 번째 특징은 어, 산정호수의 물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또 그렇지 않으면 이제 지하수의 물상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큰 산의 어, 어, 꼭대기에 있는 물이기 때문에 지하수 또는 어, 지하수의 물상이 되고, 또 한편으로는 어, 산정호수, 산꼭대기에 있는 호수죠. 이런 물상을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임술일주는 대체적으로 굉장히 정이 많고 또 총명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외에 어떤 저 직감이나 영감이 어, 발달되어서 어, 성견지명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또 어, 사람의 마음을 잘 파악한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고요. 어, 이 임술일주는 그 술토라는 아주 건조한 토양 위에 꼭대기에, 산 꼭대기에 있는 물이 되니까 어, 날이 가물거나 또는 어려운 환경에 처할수록 어, 산정호수라든가 지하수라는 것은 그때 바로 위력을 어, 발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임술일주는 어, 환경이 어렵거나 또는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은 매우 감각이 예민해지고 어, 삶의 활력이 그때 비로소 나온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어, 물상적으로는 이렇게 설명하지만은 보통 왜 그러냐 이렇게 했을 때 어, 임술일주는 이제 신살로서 일단 그 일덕이라는 아주 길신살이죠. 그런 것도 해당이 되고, 또 임수가 이 술토 속에서 어, 있는 정화와 이렇게 정임합하는 암합하는 그런 현상도 있고요. 또 임술일주 자체는 어, 괴강에 해당이 되죠. 괴강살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또 술토의 어떤 천문성, 어, 천문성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굉장히 예민해지고 어려운 환경에 처하면은 어, 비로소 어, 역량을 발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그런 속성들이 잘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물상으로는 임술일주가 가지고 있는 것은, 임수는 이제 색깔로 우리가 치면은 검은색이에요. 이것은 검은색이고, 어, 술토는 동물로서 개죠. 어, 개가 되니까 검은 개 이렇게 되니까 어, 굉장히 사람이 임술일주는 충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 신용이 있다. 뭐 쉽게 말하면 그렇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충직하고 또 개라는 것은 뭐를 지키는 거예요. 강아지는. 그래서 어, 재물을 지키거나 또는 재물을 늘리는 이재 능력이 매우 좋은 사람이고 어, 매우 강직해서 다른 사람에게 굴복당하지 않는 어떤 그런 기개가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임술일주 자체가 어, 재고귀인이죠. 재고귀인에 해당이 되고 동시에 이것이 괴강이나 백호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매우 어, 기세가 좋고 타인에게 굴복당하지 않는 어떤 어, 강인한 어, 강력한 어떤 기개를 갖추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어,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 번째 임술주 가지고 있는 또 어, 물상적인 특징이, 임수는 우리가 큰 강이라고 볼 수 있고 술토는 큰 산이잖아요. 그러니까 큰 강 옆에 흐르는 큰 산 이런 것들이니까 어, 매우 자신의 힘과 권력을 과시하거나 어, 자신의 재주를 뽐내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임술일주는 또 만인의 어, 사랑, 어, 만인의 사랑과 관심을 어, 독차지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어, 대체적으로 임술일주는 밝고 명랑하지만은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어, 어, 나, 타인의 사랑과 관심을 독차지하기를 원하니까 질투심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임술일주가 어, 신살로서 퇴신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퇴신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여자는 임술일주라면 대체적으로 남편이 무능해지기가 매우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병화가 여기 술토에서, 그러니까 무토죠. 관성이 무토인데 어, 무토 관성이 술토에서 입고되어 있는 거, 입묘 또는 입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고요. 또 종교, 남자든 여자든 종교와 매우 깊은 인연을 어, 가지고 있는 어, 어, 그런 아, 일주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어, 임술일주가 병오년에 어떠한 어, 운에 놓이게 되느냐를 한번 보면은 어, 병화는 이게 이제 재성입니다. 재성이고 오화는 이렇게 와서 오술합해가 있어요. 그런데 어, 임술일주 이 자체는 지금 지지에 술토 건토가 있는데 임수니까 일간이 매우 약한 상태예요. 그냥 어, 괴강이니까 매우 이제 기세는 매우 강하죠. 기개가 아, 출중한 아, 기개가 아주 씩씩한 사람이긴 하지만 어, 그러나 일주가 강해서 이 재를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지지에 어딘가에서 해수나 자수나 또는 뭐 신금 어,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으면은 병오년이 어, 대체적으로 매우 길한 한 해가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다면은 어, 그 성과가 매우 저조한 한 해에 될, 어, 놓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원사주가 어, 굉장히 신강한 구조라면은 굉장히 괜찮은 운이 될 것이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원사주의 천간에 갑목이나 을목이 있으면 이것은 이제 식상이거든요. 그런데 어, 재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식상생재하는데 이 경우에 만약에 뭐 월지든 뭐 시지든 이런 곳에 해수나 자수 이런 것이 있다 그러면은 어, 굉장한 어, 부를 축적해 볼 수 있는 어, 부를 축적할 수가 있죠. 굉장히 큰 돈을 한번 벌어 볼 수 있는 또는 어, 대박이 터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 임술일주 자체는 어, 재고귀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드디어 어, 일주가 강하다면 재고귀인이 어, 드디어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많은 어, 재를 어, 부를 어, 축적할 수 있는 그런 한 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원사주가 병이나 정이 있을 때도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만, 많은 어, 지지에서 어, 신금이나 자수나 해수나 이런 것들을 못 보고 뭐 진토가 있을 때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 진토는 가능하면은 어, 시지에 진토가 있는 경우는 아, 좋은데 뭐 연지에 진토가 있다 그러면은 크게 위력을 발휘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지에 진토가 있다 그러면은 어, 좋은 아, 구조를 갖출 수가 있지요. 그랬을 때는 뭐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원사주에 무토나 기토가 있을 때인데 무토가 있게 되면은 이렇게 무토가 있으면 이거는 편관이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병오년이 되면 이것은 어, 재생살을 하게 돼요. 재생살을 하기 때문에 좋지 않은 운이 놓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지만은 그러나 이 경우에도 어, 월지가 해수나 자수 어, 또는 신금 어, 이런 것들이라든가 또는 시지에 어, 신이나 뭐 해나 자 이런 것이 있다 그러면은 어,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조금 어, 목표가 어, 원하는 만큼 그렇게 손쉽게 얻어지지는 않겠지만은 어, 그렇게 어, 흉한 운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일주가 그러니까 핵심은 어, 임술일주의 병오년은 사주 원사주가 어, 신강하냐 신약하냐에 따라서 많은 어떤 기륭이 엇갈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기토가 있다 그러면 이것은 정관이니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재생관을 하는데 이때도 일주가 강한 것이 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지에 해, 자, 신, 진 이런 것들이 이런 글자가 있는 것이 어, 매우 어, 병오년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외에 뭐 있는 것이 만약에 어, 자수 같은 것이 있다 했을 때 자수가 있으면 좋은데 어, 그것이 이제 월지에 있을 때는 어, 괜찮은데 다른 곳에 있을 때는 어, 다른 어떤 변고가 다소, 다소 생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묘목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묘목이 있으면은 이것은 어, 상관격이에요. 상관격이 재를 보니까 역시 좋은데 이때도 지지에 어, 해나 자나 신이나 어, 진이나 이런 글자들을 어, 보는 것이 매우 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병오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임술일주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임술일주를 다시 정리하자면 일주가 강한 것이 매우 중요하다. 뭐 한마디로 말하면 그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대박이 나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